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부분은 제11 견보탑품입니다. 이 품에서는 다부 부처님께서는 과거에서부터 법화경을 설하는 곳이 있으며 어디든지 가서 법화경을 듣겠노라고 서원을 하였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법화경을 설하실 때에 땅속에서 다부 부처님과 다부 불탑이 땅에서 솟아 올라와서 석가모니 부처님을 친견하고 법화경에 수히 찬탄하고 나서 석가모니 부처님을 후궁에 머문 다부여래 불탑에 모시고 자신의 자리를 반 나눠주는 이불 병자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보여주고 있음으로써 법화경의 진실을 한 번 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관세음보살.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검 난소후 악음문경 즉수지 원의 열의 진실을 개법장진언 우마라나 마라다 우마라나 마라다 우후. 부처님 앞에 칠보로 된 탑이 있으니 높이가 500유순이요 가로와 세로는 250유순이었습니다. 땅에서 솟아올라와서 공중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갖가지 보물로 장식하였으니 난간이 5천이요 감실이 1000만이었습니다. 무수한 향기와 번개로 꾸미었고 보배로 된 영락을 드리우고 보배 풍경 10,000억 개를 그 위에 알았습니다. 사면에서는 다마라 발선단향기가 나와서 세계에 충만하였습니다. 그 모든 번기와 일산들은 금은 유리 자거마노 진주 베개 등 칠보로 만든 것인데 높이가 4천와 궁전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잠시 삼천에서 하늘에 만다라 꽃습이 내려서 보배탑에 공양하였습니다. 그 밖에 모든 천신과 용과 약차와 간달바와 아수라 가루라와 긴나라와 마후라가와 사람과 사람 아닌 이들 천만억 대중들이 온갖 구야 영나 번개일상 풍류로 보배탑에 공양 공경하며 존중찬탄하였습니다. 그때 보배탑 안에서 큰 소리를 내어 찬탄하였습니다. 훌륭하여라, 훌륭하여라. 석가모니 불세존께서 평등한 큰 지혜로서 보살들을 가르치는 법이요 부처님들이 호념하시는 묘법연화경을 대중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석가모니 세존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모두 진실입니다. 이때 사부대중들은 그 보배탑이 공중에 머물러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 탑 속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고는 모두 법의 기쁨을 얻었습니다. 전에 없던 일이라 하여 괴이하게 여기며 자리에서 일어나 공경하며 합장하고 한 곳에 물러가 있었습니다. 그때에 한 보살마하살이 있으니 이름이 대요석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세간에 천신과 인간과 아수라들이 마음속에 의심한 것을 알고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무슨 인연으로 이 보배탑이 땅에서 솟아올랐으며 또 그 속에서 이러한 음성이 나오는 것입니까? 이때 부처님께서 대요설 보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보배탑 안에는 여래의 전신이 계시니라. 지나간 옛적에 동방으로 한량없는 천만억 아승지 세계 밖에 나라가 있었으니 이름이 보성이니라. 그 나라에 부처님이 계셨으니 이름이 타부이니라. 그 부처님이 보살의 도를 행하실 때에 큰 서원을 세우시기를 내가 성불하였다가 열반한 뒤에 시방의 국토 중에 묘법연화경 설하는 곳이 있으며 내 탑이 그 경전을 듣기 위하여 그 앞에 솟아올라 증명하면서 훌륭하고 훌륭하다고 찬탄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리고 그 부처님이 성불하셨다가 열반하실 때에 천신과 인간 대중들 가운데서 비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였느니라. 내가 열반한 뒤에 내 전신에 공양하려는 사람은 마땅히 큰 탑 하나를 세우라 라고 하였느니라. 그 부처님이 신통력으로 시방세계에 가는 곳마다 만야묘법연화경을 설하는 사람이 있으며 그 부처님이 보배탑이 그 앞에 솟아나고 그 탑 속에 전신이 계시어서 훌륭하다 훌륭하다고 찬탄하고 대요설이여 지금 다보여래에 다비묘모 연화경을 설하는 것을 들으려고 땅에서 솟아올라와서 훌륭하다고 찬탄하는 것이니라. 원이차 공덕부급어 일체 아능여중생 당생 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구성불도.